잠시 후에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의 타구는 1, 2간 안타.
네.
선두타자 출루하는 KT 위즈. 잡아당겼고 빼앗아는 됐어요. 그리고 대주자 박민석은 3루 돌아서 홈을 향해 들어옵니다. 황재균의 1타점 적시 1루타. 내내 부진했던 뭔가 안 풀렸던 황재균이 결정적인 순간에 적시타를 때려냅니다.
예. 자, 요건 결정적이네요.
네.
예. 황재균 선수가 바로 보내기부터 자세 바꿨거든요.
네.
자, 지금 슬라이더인데 틀어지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예. 황재균 선수도 그렇게 크게 안 치고, 자, 깔아치는 모습이 나왔는데 라인 선상으로 빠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잘 때렸고요.
예.
베이스를 타고 나가면서 중요한 추가점이 방금 시간에 나왔습니다.
예. 이강철 감독도 지금 홈을 원하는 거예요.
네. 아, 자, 이제 타석에 강현우 7번 타자. 그리고 이 타구는 3루간 안타! 결국에는 김상수의 팀배팅 이후에 강현우의 적시타. 오늘 4타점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는 강현우 선수입니다.
자,
추가점 5대3.
3점 홈런 하나, 도망가는 타점 하나.
네.
오늘 강현우 선수 본인 몫의 그 이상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예. 전진 수비했던 한화의 내야진들을 뚫어내면서 3루간의 안타. 오늘 강현우가 무려 4타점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강현우 선수를 수비 키플레이어로 뽑았었는데 양팀 다 통틀어서 중요한 승부.
네. 잡아챘어요. 깊숙한 타구와 3루간 안타. 이번 11회 박상원이 4개 안타를 내주면서 다시 득점권의 찬스를 KT 위즈가 잡고 있습니다. 걷어올린 타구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그리고 홍현민이 3루 돌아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막혀있던 게 빡 뚫리는 그 느낌이잖아요, KT가.
네. 석점째 이번 이닝만 득점하면서 6대3까지 벌려놓고 있는 KT 위즈.
자, 이렇게 되면은 벤치가 좀 더 안심이 되는 거죠.
네. 자, 이제 한 점을 넘어서 두 점, 이제 석점까지. 자, 박영현을 안 올리고 석점 차에서 박시영을 올렸단 말이죠.
네. 네, 그거는 맞죠. 근데
네.
이거는 한화의 타자들을 뭐 칭찬할 수밖에 없어요. 예, 끝까지 놓지 않는
자, 제춘모 코치가 한번 마운드에 올라갔고, 자, 남은 대타 카드가 이제 문현빈 선수가 있는데, 자, 문현빈 카드를 준비하는 김경문 감독입니다.
자,
자, 오늘 양팀 뭐 가용 전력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아, 진짜 오늘 이 선발 투수부터 셋업맨들 그리고 대주자 대타 요원까지, 야, 오늘 경기 정말 대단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오늘의 이 승부.
예.
타석의 문현빈. 올해 대타 확률이 무시무시하네요. 38%가 넘습니다.
예. 문현빈 선수도 호락지 않은 타자니까.
네. 지난해 루키로서, 고졸 루키로서 100안타 이상을 기록했고, 올해 KT 상대 14타수 7안타. 지켜봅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자, 과연 득점권의 주자를 갖다 놔야 되는 문현빈 선수인데,
자, 일루 주자도 쉽게는 못 뛸 거예요.
네, 그렇죠.
왜냐면 투아웃이니까.
최인호는 쓰는 두 개의 도루, 몸쪽 떨어지는 볼에 크게 돌아갔던 스윙이었습니다. 1-2. 마지막까지 희망을 늦추지 않고 있는 홈팬들의 모습.
자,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점 차에 주자는 1루. 1-2. 파울입니다. 타구에 맞았던 장성호 포수였고요. 저 여성 팬은 다행이다라는 <laughs> 예, 그렇죠.
아, 정말, 예. 예. 이게 헛스윙 아니길 다행인 거죠.
느껴지네요. 자, 대타 문현빈. 과연 두 점이 뽑아진 이 상황에서 흐름을 또 바꿔놓을 수 있을지. 계속된 원투 카운트입니다. 연장 11회 대타 문현빈. 그리고 타구는 투수 직선타! 경기 종료. 결국 연장 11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화의 추격 한 점까지 추격했지만 결국 KT가 따돌리면서 6대5로 3연전 첫 경기를 잡습니다.
예. 야, 정말 이 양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아름다웠고요. 승패는 나뉘어졌지만, 야, 오늘 양팀 모두 대단했습니다.
네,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던 오늘의 경기, 두 팀 모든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요.